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엡솜 컬리지 말레이시아의 십이 학년에 재학 중인 박- 비비아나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 다닌 지 이 년째 됐고, 그리고 저는 지금 A레벨로 econ, art, 그리고 수학 공부 중이에요. 여기 학교에서 되게 많은 이벤트랑 그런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고, 그리고 그거를 저희가 직접 어, 이끄는 그런 활동도 많이 줘서 그거를 통해서 저희 직접 이렇게 저희 자신, 자기 자신을 발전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 리더십 스킬이나 그리고 이제 다른, 다른 사람들이랑 어, 커뮤니케이션 하는 스킬을 이끌 수, 있- 어, 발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지금 아트 클럽 만드는 준비 중이고, 그리고 이번 연도랑 작년 연도에 있었던 summer camp에 참여를 했고, 그리고 또 CCA, 어, 저희가 학생들이 이끌 수 있는 씨씨에이를 만들려고 친구들이랑 생각 중에 있어요.